요즘 제일 잘 나가는 그 남자 임영웅 씨입니다. CD가 없어요. 이게 얼마나 큰 결정이냐면요. 진짜 왜 안 만들었을까요? 사실은 임영웅 씨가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뒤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아는 거죠.
러비우드.
안녕하세요. 러비우드 최정아 기자입니다. 오늘은 해야 할 말도 많고 하고 싶은 말도 많은 아티스트를 우리 첫 번째 주제로 정해봤는데요. 바로바로 요즘 제일 잘 나가는 그 남자 임영웅 씨입니다.
레드데스크.
파격! CD 대신 앨범북으로 판매? 일단 임영웅 씨 앨범이 8월 29일에 발매가 됐어요. 앨범명은 모두 다 아시겠지만 I'm Hero 2이죠. 앨범 발매와 동시에 예상한 것처럼 음원 차트 당연히 1등 했고요. 멜론에서도 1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 1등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뭘 밀어냈는가를 봐야 돼요, 여러분. 골든을 밀어냈습니다. 케데헌의 골든을 밀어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업계에서도 골든까지 밀어냈다고? 이렇게 다들 놀란 게, 이 노래 같은 경우는 빌보드 차트에서 5주 연속 1위를 하고 있고요. 세계에서 모든 남녀노소가 부르고 있는 노래예요. 사실 이것만으로도 아, 임영웅의 국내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가를 정말 보여주는 지표다라고 할 수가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저는 이번 앨범이 피지컬 앨범이 없이 디지털로만 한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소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앨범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앨범 북을 사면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피지컬 앨범이라고 하죠. 우리가 그 CD를 발매를 하는 대신에 아예 화보가 잔뜩 담긴 앨범 북 형태로 팬들과 만나고 있는데요. 제가 이 앨범 북을 봤는데 일단 너무 예쁩니다. 영웅시대를 이 상징하는, 그리고 임영웅 씨를 상징하는 하늘색, 너무 예쁜 하늘색 앨범북이에요. 겉에 딱 보자마자 뭐야, 흰색 옷 너무 잘 어울리잖아. 저희 러비우드도 비둘기, 흰색 비둘기, 평화의 비둘기가 약간 있거든요. 이렇게 공통점 <laughs> 하나 엮어보고요. 제가 앨범북 보고 또 너무 놀란 게 진짜 두꺼워요. 진짜 너무너무 예쁜 영웅이가 있는데 포토북이 가득가득 찼어. 근데 29,000원이면 이거 너무 괜찮은 가격인데? 라고 기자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안에 포토실을 포함해서 뭐 하트 이 코스터도 있고요. 그리고 포토카드도 당연히 있고 뭐 엽서도 있고, 팬분들이 정말 소장 가치를 좀 더 우선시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앨범북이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실제로 이 영상을 찍은 걸 봤거든요. 언박싱 영상을 봤어요. 그러니까 액자 만들면 예쁘겠다라고 본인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모습이 개인적으로 좀 귀엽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타이틀곡을 들었을 때 기자로서 느낀 건 이거였어요. 이 안의 내용을 영웅시대 분들이 보시면 더 잘 아시겠지만 아프지 말고 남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는 사람과 삶을 즐기며 살자라는 내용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딱 보자마자 다루고 있는 메시지나 혹은 가사를 풀어내는 방식이 기존의 발라드 가수와 좀 달라요. 그래서 팬분들이 임영웅 장르라고 얘기를 하는구나, 이 집을 보면서 더 느꼈어요.
물론 이 발라드에서 사랑을 얘기하고 삶을 얘기하지만 임영웅 씨의 이 노래들은 조금 더 세월을 아는 사람들이 들었을 때 뭔가 가슴이 울리는 느낌이 더 든다고 해야 될까요? 실제로 이 부분 때문에 평론가 분들도 임영웅 씨를 굉장히 높게 이 작사가로서의 능력도 그리고 가수로서의 표현 능력도 높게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이 앨범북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좀 제가 좀 슈퍼 F잖아요. <laughs> 그래서 앨범북 보면서 가장 이거 너무 좋잖아 라고 생각을 했던 게 각 곡마다 이 임영웅 씨가 손편지로 이 곡에 대한 배경이라던가 이 곡을 받았을 때 어떤 느낌이었다 이런 거를 좀 세심하게 적어놓은 부분이 있어요. 팬분들도 이걸 보고 저처럼 가장 뭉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인간 임영웅에 대해서 이해도가 더 높아지는 기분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앨범북 너무 좋았습니다. CD 포기, 그 엄청난 대가. 여러분, CD가 없어요. 아니, 판매가 보장된 가수인데 안 낸다고? 기자들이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란 이유가 여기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결정이냐면요. 숫자로 보면 일단 임영웅 씨 1집이요. 발매 일주일 만에 110만 장 이상 팔렸어요. 그때 기사가 정말 많이 나왔던 게 솔로 가수 역대 최다 판매량이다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110만 장이면 매출이 얼마일까요? 당시 앨범 가격으로 이 환산을 해보면 초동 매출만 262억 원입니다. 262억 원. 그런데 이 정도 규모의 음반 매출을 포기하고 앨범 북으로만 만들었다라는 거죠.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한터 차트 그리고 가온 차트에 집계되는 음반 판매량이요. 음악방송 1위를 할 수 있는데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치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씨 이 점수를 아예 포기를 해버린 겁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더 이상 증명할 게 없다라는 저는 자신감으로 읽었거든요. 1위 하면 좋죠. 그런데 이거 1위 하지 않아도 나는 영웅시대랑 계속 공연하고 나는 계속 내 컨텐츠로 만나겠다라는 전 자신감으로 읽었거든요. 그리고 영웅시대를 생각하는 팬사랑이라고도 저는 생각을 했는데 임영웅 씨가 지난 10일에 개인 채널에 영상을 올렸어요. 저도 바로 영웅시대랑 같이 빨리 바로 들어가서 봤죠. 아, 이분 마음이 근데 내가 파면 팔수록 너무 예뻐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실물 앨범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아쉬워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다. 그런데 너무 경쟁심에 앨범을 사지 않도록 실물 앨범을 내지 않는 것으로 판단을 했다. 정말 순수하게 이번 앨범을 들을 수 있게 작품이 잘 나올 것 같다라고 전했어요. 이 어떤 문장에도 저는 직업병이 있어요. 문장을 보면 그 안에 <laughs> 들어가 있는 숨은 의미를 자꾸 찾으려고 하는 이런 병이 있거든요. 근데 정말 단순하게 순수하게 정말 팬분들이 음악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마음만 느껴지는 예쁜 이런 말이었어요. 임영웅 씨의 수익 구조를 조금 더 이 자본주의의 시각으로 본다면요. 이 앨범 판매량이 주요 수익원으로 작동하지 않는 구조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주 수입이 뭐 방송, 광고, 콘서트가 훨씬 더 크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기자로서 취재를 했을 때 좀 더 정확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광고도 정말 많이 찍지만 사실 앨범 판매 매출이 훨씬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박수를 무조건 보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임영웅 씨는 콘서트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팬들을 직접 만나는 가수예요. 사실 이쪽에 좀 더 치중했다. 25년도부터는 직접 만나는 이 콘서트에 조금 더 집중하겠다라는 이런 숨은 의미로 읽혀지기도 합니다. 공연형 가수, 라이브에 강하다. 임영웅 씨야말로 제가 생각할 때 진짜 완벽한 라이브형 가수 그리고 콘서트형 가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임영웅 씨 같은 경우에도 물론 방송 출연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공연을 굉장히 사랑하고 공연을 위해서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하는 가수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연이 피케팅이 된 이유가 있죠. 공연 수준이 굉장히 높거든요. 사실 저도 한번 콘서트를 가보려고 도전을 했었는데 무슨 일이야 이게? 들어갔더니 제 앞에 16만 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16만 명? 이거 그냥 어디 도시 인구수 아니에요? 제가 너무 놀랬거든요. 공연 티켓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임영웅 씨 그리고 임영웅 씨 소속사 측에서 굉장히 묘안을 내놓습니다. 콘서트 실황을 극장에 걸자. 그럼 전국에 계신 팬들이 볼 수가 있잖아요. 게다가 콘서트에 진짜 오시기 힘든 분들까지. 그리고 비용이 어쨌든 어느 정도는 있잖아요. 이 부분까지 저는 다 고려한 선택이 영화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 CGV에서 기록을 세웠어요. 매출만 100억입니다. 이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가신 분들만 34만 명 정도이거든요. 이 역시도 이 영화계에서는 들썩들썩했었던 대사건이었죠. 그래서 여러분, 연말에 공연이 옵니다. 오! 드디어 저 다시 도전할 거거든요, 여러분. 10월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까지 투어를 이어가는데요. 저는 부산을 도전할 거예요. 부산 공연장에서 혹시 저를 보게 되면 영웅시대 여러분 저 인사 꼭 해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멘트를 따고 싶습니다. CD 없는 앨범 그리고 3년간의 기다림, 이 2집 활동의 모든 것을 임영웅은 임영웅의 방식으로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차트 1위로 증명이 됐는데요. 임영웅, 임영웅 하는 이유를 이야기하다 보니 더 알겠습니다. 갈수록 짙어지는 임영웅 장르, 다음 3집도 기대해 보도록 하죠. 다음 2편에서는 인간 임영웅과 영웅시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건행!